안녕하세요. 아꿈선 경남팀 장소희입니다. 지금은 8월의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러 창원으로 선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먼저 경남팀 선생님들을 만나러 가고 있는데요. 옆에는 준보 선생님과 함께 가고 있습니다. 그럼 다른 선생님들도 만나러 떠나볼까요? 우리는 창원 이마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을 뚫고 가고 있습니다. 4시에서 6시 사이에 엄청난 바람과 비바람이 오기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어떤 선물을 살지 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선물을 고르러 가고 있습니다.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입니다.
조심해 앞에.
지금부터는 선물 포장을 시작합니다. 상자 속에 사온 선물들을 하나씩 넣고 있어요. 기분이 어때요?
먹고 싶어요.
기분이 어때요?
아, 너무 많아가지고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걸 받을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선생님.
맛있게 먹었어요.
이거 추가 모자. 이거 추가 모자라.
두 개 샀어.
이거 두 개인데 하나에 네 개 들었어.
아, 진짜.
어. 한 개에 네 개 들었어.
아, 진짜네. 이거 안 되겠다.
우리 먹고.
지금 선생님들께서 편지를 한 장 한 장 썼는데요. 선물과 함께 같이 넣고 있습니다.
위에다 이렇게 올려. 위에
선생님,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얘들아, 이거 맛있게 먹고 무더위 이겨내. 안녕.
완료하고 이제 이동하고 있습니다.